오늘 그 오전 예배 때 독일에서 그 다른 베를린 그 한인 선교교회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설교를 해서 제가 이 그 여호수아서를 똑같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 목사님이 일부만 설교를 하고 가셔가지고 오늘 2부에는 제가 여호수아서를 말고 그분도 창세기를 설교하셨는데 그래서 오늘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당신의 독자는 누구인가 하는 제목으로 오늘은 우리가 평소에 하는 여호수아서 말씀이 아닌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독일의 철학자 칸트의 아버지는 폴란드 출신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어느 날 자기 고향의 그 슐레지엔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 말을 타고 산속을 지나다가 강도를 만나가지고 타고 있던 말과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빼앗겼습니다. 강도가 말하기를 더 이상 가진 게 없냐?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이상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강도가 그러면 가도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산을 벗어나서 막 가려고 하다가 보니까 자기 그 바지 안주머니 있는 데다가 금덩어리를 하나 이렇게 숨겨놓는 게 딱 이렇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좀 망설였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강도에게 찾아가서 내가 아까 잘못한 것을 용서를 빌려고 그런다고 그러면서 아까는 하도 겁에 질려갖고 정신이 없어서 내가 여기 금덩어리가 있었는데 내가 이걸 없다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거짓말을 했는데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용서해달라고 그러면서 금덩어리를 내놓으니까 그 강도가 자기가 빼앗았던 말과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그 사람 앞에 다시 내놓으면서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나 당신이 두렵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바보 같은 순결함. 어쩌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삶은 이렇게 바보 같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 더 악착같이 영특하게 세상을 살아볼까 하는 이런 것은 오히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신앙의 생활 형태하고는 좀 다르지 않을까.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정말 바보 같을 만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음성을 우리가 한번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전반적인 생을 보면 그의 생은 참 역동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자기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알지 못하지만 가라고 하는 음성을 따라서 자기가 그동안에 살던 자기 아비 집, 대대로 살던 그곳을 훌훌 떠나는 이런 것이나 또한 100세에 아들을 낳게 되는, 또 조카 롯과의 관계에서 보면 그의 인간성이나 적들과의 관계에서 보여준 그의 용감성이나 혹은 지략, 적지 않은 생의 굴곡 속에서도 꾸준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런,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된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인생길을 그가 걸어가게 됐는데, 한마디로 그의 인생은 참 역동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로 이 사건이 만약 아브라함에게 빠져 있다면 아마도 우리가 생각하는 아브라함의 그 위대한 신앙이 그렇게 빛날 수는 없을 것이다. 아브라함의 전체적인 삶이 정말 하나의 아름다운 반지와 같다면 오늘의 사건은 그 가운데 박혀있는 보석과 같이, 마치 피카소에게 3만 점이나 되는 수많은 작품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그 작품이 없으면 피카소라고 말할 수 없다고 하는 게르니카라고 하는 작품처럼 정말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돋보이는 그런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평화롭게 지내던 어느 날, 그날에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시험하기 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시험을 통과한다면 그는 하나님과 더더욱 밀접하고 가까운 관계가 될 것입니다. 성경은 그가 보내고 있던 평화로운 날을 가리켜서 오늘 성경의 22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여기 그 일 후에, 그 일이 어떤 일이냐 하면 그가 지나온 시간 중에서 매우 그의 인생이 순조롭게 잘 풀리고 있었던 어느 날. 왜냐하면 그의 인생에 있어서 그토록 그를 무겁게 했던 것이 뭐냐면 바로 자식을 얻는 일이었는데 그 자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자식을 갖게 되면 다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 자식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가정에 생겼던 여러 가지 분쟁들, 이스마엘과 하갈을 통해서 생겼던 그런 복잡한 두 여인 사이에서 어쩌지 못하는 그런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고, 이웃과의 문제인 아비멜렉과의 관계에서도 너무나도 원만하게 해결된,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보면 그보다 더 평안한 날이 없다고 말할 만큼 아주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편안한 그런 시기에 하나님이 그를 시험하기 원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이 동의하시리라고 생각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평안한 날을 보내면서 우리의 신앙이 쑥쑥 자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합니까? 네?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평안한 날을 보내면 내 신앙이 잘 성장할 것이다. 그것이 뭐 나든지 누구든지 간에. 그것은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우리 모두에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일이 잘 될 때 더더욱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찾고 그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가는 사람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이 베풀어준 축복에 안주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생을 시험하십니다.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해야 될 때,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판단되면 하나님은 시험하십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아무나 붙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적어도 자신이 자랑하고 싶은 인생을 붙들고 시험하신다는 거죠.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순간에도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됩니다. 욥이 그런 사람이었죠. 하나님이 단 한 번이라도 어떤 사람을 망하게 하기 위해서 시험하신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은 누구를 망하게 하려고 따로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두면, 그냥 하나님 눈밖에 두면 그냥 망하게 돼 있기 때문에 부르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그래서 그의 음성을 듣는 자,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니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대답할 수 있도록 가까이 있으며 서로 부르고 반응하는 사이에서 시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하는 일마다 너무 잘 되고 이렇게 아무 근심이나 걱정도 없는데 하나님이 안 부르신다면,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너무 잘 나가는데 하나님이 안 부르시는 분?
어쩌면 하나님이 시험하실 만큼 가까이 있지 않은지도 모릅니다. 당시 아브라함은 그 어떤 사람들보다 하나님에게 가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그를 시험했습니다. 그것은 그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것처럼 시험이 쓰라린 고통만이 전부라면 왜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시험하시겠습니까? 시험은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가장 평화로운 날을 보내고 있는 가장 사랑하는 자를 시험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은 그로 하여금 진정으로 복된 자를 삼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시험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것이었습니다. 22장 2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 아들, 그 독자 이삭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네 아들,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뭘까? 예. 부인 사라가 귀하지 않았을까요? 예. 물론 귀하지 않은 것은 아니겠지만 다 같이 늙어가는 처지예요. 뭐 나이 70 넘어갖고 갑자기 부인이 사랑스러우면 치매 증상이라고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나이가 몇인데 그렇게 부인에게 아브라함이 집착하겠습니까? 그냥 귀하긴 귀하지만 뭐 그렇게. 조카 롯과 땅을 분배하는 것에서도 보면 그렇게 재물에 집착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아요. 정말 유일하게 그에게 있어서 가장 좋고 가장 보배로운 존재는 그 아들이죠. 아브라함이 다른 것에 집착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굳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식이란 누구에게나 다 귀한 법이지만 아브라함에게 자식은 유난히 유난히 사랑이 쏟아지는 그런 관계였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대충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이삭의 나이는 한 15살 정도 된 것으로, 그러면 그의 아버지는 115 정도 된 거죠. 그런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얼마나 사랑스러웠을까? 네.
저희 엊그저께인가 요즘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희 성지가 제가 아, 넌 참 그걸 잘하는구나 제가 그랬더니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그냥 갑자기 속이 뭉클하더라고요. 예. 뒤에 그 아버지는 왜 붙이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요즘에 성경에 보면 이삭의 성품은 그 아버지 아브라함과도 다르고 그 아들 야곱과도 굉장히 다른, 한마디로 말하면 이삭의 성품은 상당히 온화한, 평화로운, 그래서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사랑을 받기에 너무나도 충분한, 예. 뭐 자식이 아버지에게 다 사랑스럽겠지만 그래도 더러는 쟤는 좀 안 봤으면 좋겠다 뭐 그런 자식도 있을 수 있는데 이 이삭은 정말 아버지, 그 늙은 아버지에게 보기에 너무나도 듬직한 사랑스러운 그런 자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이삭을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셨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저에게 야, 너 자식 셋이 있는데 그 중에 아무나 하나 드려라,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면 누구를 제가 드리겠습니까? 네. 정말 그래도 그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참 어려운 문제인데 그 중에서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덜 사랑하는 아이. 근데 미안하게 덜 사랑하는 아이가 없습니다. 제가 자식을 10명 가졌다고 할지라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선택의 여부로 겪는 고난은 없었을지 몰라도 옴짝달싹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말하지 않았지만 차라리 내 목숨을 내놓으라고 하면 그거는 오히려 훨씬 더 쉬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보다 더 소중한 것, 다른 것 모든 것을 요구해도 그것만 아니라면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을 하나님은 바로 그것을 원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독자는 무엇일까요? 저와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뭘까요? 무엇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쁨이고 즐거움이겠습니까? 뭐가 좋아서 때때로 하나님을 잊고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께 받았다고 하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정말 감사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분명하다고 믿고 생각하는 그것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내놓기 힘든 것이 모두에게 하나쯤은 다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내놓을 수 없는 유난히 집착해 가는 것, 그것이 자식이 그런 사람도 있고 재물에게 그런 자세를 보이는 사람도 있고 각각이 다 다르지만 우리에게는 그런 것들이 하나씩 있다는 거죠. 이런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확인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소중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 다음으로 소중한 그것을 드려서 그것을 증명하라고 하면 과연 우리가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소중한 것이라고 해서 모두에게 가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은 별로 관심이 없어도 나는 그것에 유독 집착한다면 그것이 내게 귀한 것이겠죠. 예. 요즘 그 퐁패밀리 리더들과 제가 레위기 성경 공부를 합니다. 이번 주일에 화목제에 대해서 공부할 차례인데, 거기에 보면 화목제물을 드릴 때에 화목제물은 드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소를 드리거나 거기에 화목제물은 암소도 드리고 숫소도 드리고 그런데 소를 드리게 되면 그 제물을 드릴 때에 그것을 다 이렇게 제사장이나 아니면 제 예물을 드리는 사람과 이런 사람들이 다 같이 이렇게 나누어서 먹도록 드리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님 앞에 꼭 반드시 드리도록 되어 있는 게 뭐냐면 동물의 콩팥과 그 주변의 내장과 기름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셔서 그것을 하나님에게 드립니다.
우리는 갈비나 안심 같은 걸 더 좋아하는데 하나님이 만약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면 아마 갈비나 안심을 드려라 이렇게 했을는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집착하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거죠. 만약 그것을 드리지 못할 때 결국 그것이 나와 하나님 사이를 멀게 하는 방해 요소가 되는 것이죠. 어떤 것이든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즐거움이 되고 저의 기쁨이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과 나를 멀어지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것은 반드시 어떤 유형의 것으로 손에 잡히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길들여진 습관, 하나님이 원치 않은 것을 알면서도 버리지 못하는 삶의 자세, 다른 사람이 아무리 하찮게 여기고 우습게 여겨도 하나님의 뜻과 바꿀 수 없는 집착이 있을 때 그것은 바치기 힘든 우리의 독자가 되는 것이고 결국 이삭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독자는 이삭은 무엇일까요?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보다 주님이 더 소중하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제가 부흥 집회 나가면 꼭 간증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간증이라기보다도 예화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성아가 어렸을 때, 아주 꼬마였을 때, 막 이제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단맛을 막 알 때, 지금 성지보다 조금 더 어렸을 때죠. 이렇게 어렸을 때. 나갔다 들어가면 제가 사탕을 이렇게, 막대기 사탕을 이렇게 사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성아 어디 있나, 우리 공주님 막 이렇게 찾으면 걔가 막 아장아장 이렇게 걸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사탕을 한 봉지 사가지고 하나만 들고 있다가 걔한테 이렇게 딱 내밀면 걔가 막 이제 단맛을 알기 시작했기 때문에 막 그 콜라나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먹고 싶어 할 때 있잖아요. 그때 이 추파춥스 사탕을 주면 얘가 얼마나 좋은지 이 사탕을 먹지 않았는데도 막 침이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제가 걔를 안아주면 걔가 막 그걸 꼼지락거리면서 막 까요. 막 까가지고 딱 먹으려고 그러는 순간에 성아야 그거 아빠 줄래? 그러면서 아 하고 제가 입을 딱 벌려요.
그럼 얘가 이걸 가지고 딱 망설이는 거죠. 어떻게 할까? 예. 자기가 그냥 먹자니 금방 아빠가 자기 손에 쥐어줬는데 양심이 너무 없는 것 같고, 그렇자니 이걸 아빠한테 주자니 자기가 먹고 싶은 사탕을 못 먹는 그 복잡한 심경이 잠깐 지나가다가 아빠 입이 자기 앞에 와 있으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아빠 입에다가 사탕을 이렇게 밀어놓고 고개를 딱 돌리는데 눈에 눈물이 그냥 팍 있는 거죠. 네. 눈에 눈물이 이렇게 팍 어린거리는 거예요. 저는 세상에 그것보다 아름다운 모습. 네. 물론 걔가 질질 짜고 계속 그럴 동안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눈물이 핑 도는 그걸 보는 게 비록 자기가 먹고 싶은 마음, 그걸 아버지 입에다가 집어넣어주고 자기 눈에 그 눈물이 저절로 맺히는 그걸 보는 저는 제 뒤에 감추고 있었던 사탕을 한 봉지를 그 통째로 걔한테 안겨주는 거죠. 이게 네 거다. 아빠가 이 사탕 하나 뺏어 먹으려고 너한테 그러는 게 아니야. 다 주고 싶은 거죠. 더 주고 싶은 거죠. 네. 근데 만약에 그 녀석이 그 사탕을 아빠 입에다가 안 넣고 지 입에다가 딱 넣고 싫어 그랬다. 다음부터 제가 사탕을 사가지고 들어가겠습니까? 어림도 없는 얘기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이 더 소중하다고, 무엇이 주어지든 간에 내가 얼마나 열망하던 것이 내 손에 주어지든지 간에 그것보다도 주님이 더 소중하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바치기 위해서 모리아산으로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갑니다. 22장 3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브라함은 내가 내 독자 이삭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물으실 때 자신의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성실함으로 장작을 준비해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떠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믿음의 기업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자녀가 자기가 주는 그냥 작은 용돈으로 만족하며 있기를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좀 더 훈련하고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시험의 단계를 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기업을 아들이 인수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시험하십니다. 평안한 날에 시험하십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라. 저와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독자가 무엇입니까? 피하지 말고 진지하게, 오늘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준비가 되었는지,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 나아갈 준비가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에게 오늘 성경은 여호와 이레의 삶이 준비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고자 할 때, 내가 가장 집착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친히 우리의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독자를 드려서 우리 모두 믿음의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존귀한 자녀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